최겸다이어트 다섯 번째는 설밀 나튀술을 끊으면 몸과 마음에 많은 게 바뀐다.
음.
오, 설밀 나튀술이 뭔가요, 약사님?
네, 그야말로 설탕, 밀가루, 나쁜 기름, 튀김, 술.
어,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하고 있는 건데 최근에 약사님 이거를 다 끊어보셨잖아요.
네. 너무 많죠? <laughs> 음. 네.
진짜 많은 게 바뀌셨나요?
너무 바뀝니다. 네.
음,
그리고, 어, 정말 놀라웠던 게, 이 최겸님이 뭐 설탕과 밀가루는 담배 수준으로 말씀을 하시거든요.
음, 음,
근데 저는 사실 전문가고 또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된다고 항상 말하는 푸드 닥터였음에도 불구하고 제 뇌에는 온통, 어, 이걸 먹어, 먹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지만 언젠가 늘 항상 유혹을 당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알면서도 하는 거는 그건 중독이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제가 마약 같지 않은 마약에 중독되어 있었고 지배당하고 있다는 걸 끊고 나서 알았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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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이런 음식은 타협이 없습니다. 한 개를 먹으면 반드시 백 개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.
음, 그게 바로 중독인 거죠.
예, 약사님은 어떠세요?
어. 저는 이 최겸님 영상을 보면서 되게 충격적인 멘트가 어떤 거였냐면은 설탕, 이 액상 과당은 독과 같다.
어, 음,
이 표현이 너무 조금 충격이었어요. 왜냐면은 우리 애들 밥 해줄 때 항상 <laughs> 설탕이랑 조금 먹이려고.
맞아요. 저도 그랬어요.
예, 이, 예, 이 죄책감 안 느껴. 백종원 아저씨들 많이 넣으니까.
어, 어, 이렇게 막 컵으로 넣죠.
네. 그래서 사실 죄책감, 나, 안 좋다는 건 알지만 이 정도일 줄은 사실은 몰랐거든요.
음, 그쵸. 이 정도일 줄, 여기서 술 취한 거와 같다 이런 표현 쓰시거든요.
네. 네, 뭐 행오버라던가 이런 표현도, food hangover 이런 표현도 쓰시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우리가 약사로서 너무 과도하게 제한하는 마-, 말씀을 하는 게 일반인분들한테 오히려 본인 스스로 삶에 너무 죄책감을 가질까봐 말에 좀 조심스럽긴 했는데 이제는 전문, 네, 맞아요.
음, 맞아요. 어, 저항이 있을 수도 있죠. 근데, 어.
이제는 전문가로서 진짜 확실히 아닌 건 아닌 거라고 말씀을 드려야겠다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아우, 어, 맞아요. 정신 차려야 됩니다.
<laughs> 네.
타협이 안 돼요.
음, 저부터,
이거 하나 먹으면 백 개 먹게 되거든요.
저부터 정신 차리겠습니다.
네.
네.